히트. 어, 야. 어, 뭐야. 파고, 오, 사이즈 된다.
하이콜님이 남잔 칠 그램이지.
오케이. 자, 옵니다. 사이즈 돼요. 야, 먹고, 먹고 파고들었어요. 자, 한 마리 옵니다.
정지숙님이 귀신 나온다 귀신.
어,
프리지앙님이 온다 잡자.
네, 왔어요. 파고들었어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후후. 어? 아, 있지. 허다이가 있는데. 잠깐만요. 몇 센치인가?
정지숙님이 킵. 프리지앙님이 도로럭.
도루럭 아니네요. 우럭이네요. 야, 이거 이십이, 이십, 이십이,
칠일여조님이 안 커 보이는데요 키읔.
이십이, 이십이요. <laughs>
동해인님이 이십이가 이십일호 보이노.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하니까 만자님 같네. 안 할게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만자님 같네. 안 할게요. 진짜 안 됩니다. <laughs> 히트. 어, 사이즈 좋다. 야, 이거 킵이다. 무조건 킵이다, 이거. 야, 뭐야. 안 와. 형, 안 와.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왜 힘이 이렇게 좋아? 뭐야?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야, 이거 킵이다, 킵. 야! 오호호호호호.
나물 이님이 킵이다 킵이다.
예, 킵. 와, 힘 장난 아니네요. 우. 와, 이십, 이십사? 이십사 되겠네요. 자, 킵. 빵 봐요, 빵. 빵 보여드려야겠다, 빵이랑.
파도소리님이 보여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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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프리지앙님이 축하.
예, 축하. 빵 보세요, 빵. 킵. 한번 재볼까요? 몇인가? 그래도 확실히 또 보여드려야죠. 아. 야, 아씨. 이게 빵도 좋고, 그런데 왜 이렇게 사이즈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작지? 이거 맞는데? <laughs> 아, 놔줄게요. <laughs> 이십이. 이십이밖에 안 돼요. 아, 히트. 아, 왔습니다. 야, 힘 좋은데? 형, 끝내준다, 힘. 야, 지금 드랙 잠가놨는데도 풀려요.
블랙커피님이 낚끌림 반가요.
와, 드랙.
정지숙님이 낚끌림 안녕하세요.
야, 야, 제발 킵이어라.
블랙커피님이 헌터님 잡았어요?
와, 봐봐, 봐봐, 봐봐. 지금 보여? 가는 거? 옆으로 가잖아, 봐.
얘는 킵이다. 진짜 제발. 이야, 킵! 킵! 진짜 킵이다!
앙송님이 날씨는 좋은가요?
이건 진짜 킵이다! 이건 진짜 킵이다! 거짓말하고 이건 진짜 킵이다! <laughs> 여러분, 야, 이건 진짜 킵. 이건 거짓말하고 킵이요. 자, 어우, 오오오오, 오, 빵 봐요, 빵 봐. 빵, 빵도 크고. 자, 자, 잴게요, 바로. 야, 이십삼 조금 넘는다, 이게.
나끌님이 이십사.
이게 이십삼 조금 넘어요. 이십삼 조금 넘어. 보여드려, 한번. 사진. 와, <laughs> 여러분, 진짜 이렇게 크거든요?
정지숙님이 컴튼킵 사이즈.
예. 야, 근데 이게 이십삼밖에 안 돼요?
나물이님이 커 보이는데 안 크다니.
예. 봐봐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찍은 거. 보셨죠? 감사합니다.